어느 나라 정치인들이 해변가를 걸으며 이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변에서 했냐면요, 어떤 특정 정치인의 정치 생명을 끊어버리자, 그 모가지를 자르자, 그런 비방을 하면서 해변가를 걸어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웬 한 어부가 게를 잡고 있는 겁니다. 멍멍개가 아니라 옆으로 기어다니는 그 게를 잡아서 바구니에 넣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근데 좀 이상한 것은 게를 많이 잡았는데 바구니 뚜껑이 열려 있어서 저러다가 게가 다 도망갈 것 같은 거예요. 근데도 게를 잡아서 넣기만 하는 겁니다. 정치인이 보다가 답답했는지 어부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이봐요, 뚜껑도 안 덮고 그렇게 바구니에다 게를 자꾸 잡아 넣기만 하면 어떡해요? 그러다 도망가면 어쩌려고요? 그러자 이 어부가 웃으면서 하는 말이, 걱정할 거 없어요. 이 게들은 정치인과 똑같아서 끌어내리기를 참 잘합니다. 한 놈이 기어나오면 밑에 있는 놈이 잡아당겨서 다 떨어지거든요. 절대 나올 일이 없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 정치인들이 더 이상 남의 얘기를 할 수 없었다는 전철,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야기가 비단 일부 그릇된 정치인들만의 이야기겠습니까? 말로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고 허물을 들추면서 깎아내리는 모습들이 우리의 일상에도 얼마나 많은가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일 중에 하나는 남을 판단하고 실수와 허물을 이야기하고 퍼뜨리는 일입니다. 사실 별로 놀랄 만한 사실이 아니죠. 정말 우리의 일상에 늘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슬픈 것은 그게 세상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이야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심방을 갔는데 한 성도님이 기도 제목 내놓는 걸 머뭇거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려운 게 있으시냐고 얘기해 보시라고 하니까 주저주저하다 말씀하시는 게, 남편분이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교회에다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했대요. 예, 괜히 뭐 기도해 준다고 이런저런 얘기해서 나중에 다 뒤통수 맞는다고, 그 얘기가 다 흠잡히니까 얘기하지 말라고, 너만 바보 된다고 남편이 신신당부했다는 겁니다.
오늘 현실적으로 여러분 한번 교회를 보세요. 교회 안에 사랑과 은혜가 가득할 것 같은데 이 안에도 얼마나 많은 판단과 정죄가 난무합니까? 오히려 규모가 큰 교회보다 규모가 작은 교회가 이런 아픔이 더 많은데요. 교회가 작으면 서로 얼굴 보고 마주할 일이 더 많잖아요. 어떤 성도님은 교회를 나설 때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대요. 아, 오늘도 그 김권사님 만나면 이렇게 하시겠지? 이 집사님 만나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여러분, 여기서 김권사님이 누군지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박 권사님이 오늘은 내 옷 보고 또 뭐라고 조롱을 할까? 교회 가는 게 기쁨이 없어요. 왜? 지적하거든요. 또 누가 나를 책잡지? 왜 이렇게 행동한다고 뭐라고 하지? 왜 우리 애를 가지고 자꾸 또 수근수근거리지? 여러분, 복음이 죽어있는 교회일수록 이런 현상은 더욱더 많습니다. 자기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면서 남을 지적하고 허물을 들춰내고 끌어내리는 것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 우리의 그런 심보를 보여주는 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십, 어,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한 절은 제가 한 절은 여러분이, 이십 절은 같이 읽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함께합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여러분이 아는 그 노아 맞습니다. 세상에 홍수가 있었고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었죠. 예, 홍수가 그치고 나서 노아와 가족들이 이제 무태서 땅에서 농사를 지었는데 무슨 농사를 지었다고요? 예, 포도 농사를 지었어요. 근데 십팔 절 보면 노아의 세 아들이 나오는데 셈, 함, 야벳, 예, 이 삼형제가 노아와 함께 했습니다. 예, 삼형제와 함께 포도농사 잘 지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이어지는 이십일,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여러분, 이 당시에 노아는요, 당대의 의인이라고 했거든요. 하나님이 인정한 의인이 이 노아였어요. 그런데 이 노아, 의인 노아가 술에 취해서 지금 벌거벗고 들어 누운 겁니다. 이게 뭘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 싶은데, 지금이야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목욕탕을 가고 가족끼리 벗은 몸을 보는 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지만, 당시 이 시대에서는 부모에게, 부모가 자녀에게 하체를 보이는 건 가장 수치스러운 일로 여겼거든요. 말 그대로 오늘 함이, 둘째 함이 못 볼 걸 본 겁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얼마나 가관이었는지 자기만 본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형제들에게 아버지 노아의 추태를 다 알리는 거예요. 함한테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이란 사람이 저게 도대체 무슨 추태인가? 우리 가문의 수치인가? 아버지라지만 너무 한심한 모습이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의인도 별거 아니네. 함에게 그와 같은 노아의 모습은 진짜 뉴스거리였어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이라던 의인 노아의 망가진 모습은 참으로 혼자 보기 아까운 광경이었습니다. 아버지의 허물과 실수를 덮어드리지 못하고 오히려 두 형제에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저 아버지 꼴 좀 보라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아버지 노아의 허물을 전해들은 다른 두 아들 셈과 야벳의 다음 행동이 놀랍습니다. 아니, 그냥 놀랍다 못해 그 행동이 참으로 근사하고 경이롭고 멋있기까지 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이 상상이 가세요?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연기가 되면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자, 셈과 야벳이 예, 이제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않으려고, 그거 보면 큰일 나니까 보지 않으려고 어떻게 했대요? 옷을 들고 이렇게 막 둘이 쥐었겠죠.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예, 어색하게 막 이렇게 잡아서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보지도 않고 막 이렇게 덮었겠죠. 예, 보지도 않고 막 이렇게 덮었겠죠. 죄송해요, 연기가 안 돼서. <laughs> 예, 예. 자, 이 장면이 있는 겁니다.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예, 마이클 잭슨이 문워크 했는데 먼저 했어요, 이들이, 셈과 야벳이. 근데 여러분, 저는 이 셈과 야벳이 뒷걸음질 쳐 들어간 이 모습을 상상할 때마다 마음에 감동이 돼요. 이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너무너무 근사합니다. 읽을 때마다 감동을 받아요. 이 모습이 진짜 하나님 형상 닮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의인이라 해도 노아도 사람이잖아요. 왜 실수가 없고 잘못이 없고 허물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가족의 부끄러운 허물을 보면서 둘째인 함처럼 흉을 보는 가족이 있는가 하면 셈과 야벳처럼 그 부끄러운 허물과 수치를 덮어주는 가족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에게 그런 믿음의 가족 되면 안 될까요?
올 일 년 교회를 개척하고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보이는 서로를 향한 아쉬움, 서운함, 허물과 수치가 왜 안 보이겠습니까? 보여도 너무 많이 보여서 문제죠. 그러나 그렇게 서로에게 보이는 허물과 수치를 셈과 야벳처럼 사랑으로 덮어줄 때 우리의 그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한규 목사님의 책 상처는 인생의 보물지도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교회 가족 찬송 경연대회에서 한 남자 집사님이 찬송을 부르다가 가사를 틀렸답니다. 그런데 틀려도 많이 틀렸대요. 순간 교인들이 깔깔대고 웃었고 실수한 그 집사님은 얼굴이 홍당무가 되어 돌아와 자리에 돌아와 고개를 들지 못했답니다. 바로 이어진 순서로 하필 담임 목사님 가정이 찬송을 부르는데 이 담임 목사님 나와서 또 이 담임 목사님도 가사를 틀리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목사님도 틀렸다고 다시 깔깔대고 웃었고 사모님과 자녀들은 왜 틀렸냐고 목사님을 째려봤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오랜 동안 시간이 지나서 목사님이 별세하셨고요. 장례를 마치고 장로님들이 목사님 유품을 정리하다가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어요. 일기를 읽어보는데 이런 내용이 거기 있었습니다. 주일 저녁 가족 찬양대회가 있었다. 김 집사가 찬송을 부르다 틀려서 교인들이 다 웃었는데 김 집사가 너무너무 무안해했다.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 다음 차례로 우리 가족이 찬송을 부를 때 나도 일부러 틀려주었다. 아내와 자녀들은 째려봤지만 교인들은 목사님도 틀렸다면 좋다고 깔깔대고 웃었다. 그때 슬쩍 김 집사를 보니 목사님도 가사를 틀릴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안도하는 것 같았다. 오늘도 작은 일로 한 영혼에게 위로를 줄 수 있어 감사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음 중에 하나는 남의 허물을 가려주는 마음 아닐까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서 나의 기쁨이 충만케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이의 허물과 수치를 발견하면 그것을 가려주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산상수훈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일컬음 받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수치를 가려주는 것이, 허물을 가려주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라는 것이죠. 잠언 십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이 파란 글씨가 참 좋은데 한 번 더 읽어볼까? 파란 글씨만 시작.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사랑이 뭘 가린다고요? 예, 그냥 허물이 아니라 모든 허물을 가린대요. 그래서 가리느니라가 중요한데요. 이 가리느니라는 히브리어로 테카세라고 하는데 이 테카세, 테카세는 덮는다란 뜻입니다. 덮어준다, 덮는다. 그래서 어, 사랑은 모든 허물을 테카세 덮어주느니라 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구나. 마치 셈과 야벳이 아버지의 수치와 허물을 그들의 사랑으로, 그들의 배려로 덮어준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덮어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들의 붉은 죄를 더 진하고 붉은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예수님이 보혈로 저와 여러분을 먼저 덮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허물을 덮어주는 은혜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는 가정과 일터, 삶의 모든 자리에 덮어줌의 은혜가 흘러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이 셈과 야벳처럼 뒷걸음질 치는 사람들이 또 나옵니다. 그들은 바로 사도행전 십팔 장에 등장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이름이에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아내고 아굴라가 남편이에요.
네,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에베소 교회에서 바울과 함께 섬기면서 천막을 만드는 노동자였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를 섬기던 바울 목사님과 교회를 아주 아름답게 섬기던, 헌신적으로 섬기던 좋은 성도들이었어요. 후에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고 이 교회에 새로 젊은 목사님이 옵니다. 그 젊은 목사님 이름이 아볼로라는 사람이에요. 아볼로 목사님이 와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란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아멘. 화면 잠깐 띄워주시면요, 이십사 절에 이 아볼로 목사님을 뭐라고 설명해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이거 뭐라고 하면, 하냐면 되냐면요, 성경에서 인정할 정도로 설교를 잘했다는 겁니다. 대단한 설교자였던 것 같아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했다. 그래서 바울이 아볼로와 함께 고린도 교회를 섬긴 적이 있었는데 그 고린도 교회에서 아볼로 파가 생길 정도로, 아, 파가 생긴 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만큼 그가 능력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섬기던 교회니까 얼마나 큰 나무 밑에 가서 후임이 힘들겠어요. 그런데도 자기 몫을 얼마나 야무지게 했으면 아볼로 좋아하는 사람이 파를 이룰 만큼 능력이 탁월한 게 이 젊은 아볼로 목사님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젊은 이 능력의 설교자 아볼로 목사님에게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치명적인 허물이 있었어요. 성경에 능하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는 예수님의 세례를 몰랐습니다. 이해되세요? 목회자인데 요한의 세례, 물세례는 아는데 예수님의 세례는 몰랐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세례를 몰랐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아볼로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구약 성경을 풀었던 그 이야기들이나 산상수훈의 복음들은 배워서 잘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 십자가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건 그거는 몰랐다는 겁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 예수님의 세례, 성령 세례를 말하는데 이걸 아볼로 목사님이 몰랐다는 거예요. 대단한 열정과 가르침으로 설교를 참 잘했지만 교인들이 감탄했지만 근데 누구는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은혜를 못 받는 겁니다. 아, 아볼로 목사님이 세례 요한의 물세례만 알고 예수님의 성령 세례를 모르시는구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 능력의 설교자가 아는 걸 이 가난한 노동자 부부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분이 모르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건요 여러분, 찬스예요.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가난하고 무식한 노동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학문이 많고 능한 아볼로가 모르는 걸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건 대단한 기회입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어떻게 할까요? 다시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오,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이 아볼로 목사님 모르는 거 내가 알고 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목사님, 그것도 몰라요? 저만 그런 생각했나 봐요. 그거 드러내지 않겠어요? 광고하지 않겠어요? 사람들에게 목사님 모르는 게 있어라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근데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 목사의 설교를 듣고 조용히 찾아가서 조용히 데려가서 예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잘 전해준 겁니다. 사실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데 이거 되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와 같은 걸 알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가만히 덮어주고 조용히 찾아가 알려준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마 여러분 공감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능하고 능력 있는 이 아볼로 목사님도 참 겸손합니다. 자신의 학문, 자기의 능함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이 노동자부 무시하지 않고 인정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여요. 문제는 여기서 다 해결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도 몰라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가서 얘기해 준 거 에베소 교회 성도들 아무도 모릅니다. 아볼로는 후에 예수님의 세례와 복음을 제대로 가르치는 정말 성경에 능한 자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 배웠다는 걸 아무도 몰라요. 우리만 알아요. 오늘 말씀을 읽고 있는 그 문제는 아주 조용하게 해결됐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세례를 아느냐 모르냐 하는 것은 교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문제임에 틀림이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만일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예수님 세례를 잘 알긴 알았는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아니 예수님 세례를 모르는 사람이 무슨 목회자야, 무슨 말씀을 가르쳐, 무슨 성경을 이야기해, 당신이 무슨 지도자야, 목회자야, 이렇게 책 잡고 흠 잡고 예, 그를 끌어내렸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세례를 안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마음 그 심보로 예수 믿는 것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세례를 안 것보다, 성경을 정말 많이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거 아닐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려는 거 아닐까요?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 허물을 덮어주며 생명을 살게 하는 거 아닐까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뒷걸음질 치는 사람들입니다. 뒷걸음질 치는 사람들. 아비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그 수치를 덮어주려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는 셈과 야벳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참 은혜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께만 고백하지만 제가 부목사로 목회하면서, 전도사로 목회하면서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기간 동안에 저도 목회를 못할 위기가 두 번 있었어요. 예, 저의 부족한 허물도 있었고 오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동안에 은혜를 베풀어주고 저의 허물을 가려워준 분들이 있어서 제가 계속해서 목회를 이렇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학문과 성경에 능한 목회자임에도 예수의 세례도 모르는 아볼로를 면박주고 얼마든지 끌어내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뒷걸음질 치는 셈과 야벳처럼 조용히 데려다가 가르쳐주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모습은 참으로 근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대 의인이라고 하는 노아의 수치와 허물을 보고 싶은 마음이, 그리고 의인도 별거 아니네 깎아내리고 그걸 통해 어떤 만족을 느끼고 싶은 마음이 이 둘째인 함에게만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셈, 삼, 셈과 야벳은 그것과 싸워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당대의 석학이요 성경에 능한 자로 정평이 나 있는 아볼로의 약점과 허물을 지적하여서 자신들이 더 성경에 능한 자임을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왜 처음부터 브리스길라 아굴라에게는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것과 싸워서 정말 하나님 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믿으세요? 우리가 구원의 은혜 때문에 예수를 믿죠. 정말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귀하죠. 하지만 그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근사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셈 같았으면 좋겠고 야벳 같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브리스길라 같았으면 좋겠고 아굴라 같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어떤 사람의 실수와 허물을 전해주어도 그걸 은근히 좋아하지 않고 즐기지 않고 보려고 하지 않고 옷을 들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덮어준 사람이 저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고 다시는 사람들이 그걸 알지 못하게 덮어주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등대교회 가면 허물을 덮어줘. 등대교회는 나에게 피난처야. 거기서 나의 부끄러운 모습도 편하게 내보일 수 있어. 아픈 마음은 만져주고 상한 마음은 싸매어줘. 우리 교회가, 우리 예배가 그런 교회와 예배라면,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된다면 우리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남의 허물과 실수를 즐거워하고 비열하게 그걸 은근히 남에게 퍼뜨림으로 은근슬쩍 제가 더 우위에 서려고 하는 못되고 부끄러운 모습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 함과 같은 모습이 없으십니까? 남의 흉을 볼 때 신나지 않으십니까? 그걸 신앙과 정의란 이름으로 포장해서 남의 허물과 수치를 드러내므로 약점을 쥐고 쥐고 흔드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십니까? 그걸 이용해서 날 드러내는 모습은 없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소개된 셈과 야벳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인격과 성품과 삶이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제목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도 뒷걸음질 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저 허물을 덮어주는 셈과 야벳처럼 살게 해주세요. 약점 잡았다고 그거 치고 흔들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상처받지 않게 덮어줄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대로 그 사람을 세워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행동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기도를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 기도에 왜 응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그런 사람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를 바르게 믿어서 사랑으로 모든 사람의 죄와 허물을 들추어내지 아니하고 덮어주면서 근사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이 있는 교회와 가정, 일터 삶의 모든 자리에 저와 여러분 때문에 예수님의 향기가 진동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